안녕하세요. 쉽게치는피아노 명곡의 헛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공부했는데요. 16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17번째 마디부터 공부하겠는데요. 공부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까지 배운 부분을 한번 들어보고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17번째 마디 오른손 시레 한 박자 쉰 다음에 시레 파샵 레. 자, 한 박자 쉬고 시레 파샵 레 쉬고 시레 파 시레 파 시레 파 미. 자, 세 마디까지 하겠습니다. 시레 파 레 쉬고 시레 파 시레 파 미. 자, 붙임줄이 있습니다. 노래로 생각하시면 더 쉽겠습니다. 시레 파 레 쉬고 시레 파 시레 파 미. 두고 싶어. 왼손은요, 솔을 칩니다. 은 시레 은 시레 파 레. 그 다음에 시 치면서 은 시레 파 시레 파 미. 왼손은 솔, 솔 두 번, 시, 시 두 번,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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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은, 시레, 파, 레, 은, 시레, 파, 시레, 파, 미. 양손 치면요. 은, 시레, 파, 레, 은, 시레, 파, 시레, 파, 미. 자, 세 번째 마지막 시레, 파, 아, 미. 붙임줄이 있기 때문에 왼손부터 치고 같이 치는 거. 은, 시레, 파, 레, 은, 시레, 파, 시레, 파, 아, 미. 자, 여기 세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하시고요. 그 다음 도시압 도, 도, 둘, 시. 왼손은 라만 치면 됩니다. 도, 도, 시. 자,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
자, 21번째 마디도, 21번째 마디는 17번째 마디와 같습니다. 은, 시레, 파, 레, 시고, 시레, 파 여기까지 똑같은데 그 다음은 레, 시, 파, 미. 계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리듬은 똑같은데 레, 시, 파, 미, 레, 시, 파, 샵, 미 여기 바뀌었습니다. 은, 시레, 파, 레, 시고, 은, 시레, 파, 레, 시, 파, 미, 레, 시, 파, 샵, 미. 여기가 주의하시고요. 왼손은 솔, 솔 두 번, 시, 시 두 번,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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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똑같으네요. 앞에 하고. 은, 시레, 파, 레, 은, 시레, 파, 시레, 파, 미. 레, 시, 파죠. 레, 시, 파, 시레, 파가 아니라 은, 시레, 파, 레, 은, 시레, 파, 레, 시, 파, 미. 아, 리듬은 똑같습니다. 위에 거랑. 양손 치면요. 자, 그 다음 오른손이 랄라 시시, 왼손은 라 두 번 치고 솔 두 번 치고, 근데 쉼표가 있기 때문에 라부터 한 번 친 다음에 은랄라 은랄라 시시 이렇게 쳐야 됩니다. 은랄라 시시 은랄라 시시. 자, 여기까지 연결합니다. 21번째 마디부터 은랄라 시시. 자, 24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 25번째 마디 오른손 시시 랄라 파샵 미레 시시 시시 랄라 파샵 미레 파 미. 다시요. 시시 랄라 파샵 미레 시시 랄라 파샵 미레 파 미. 자, 오른손 연습 노래 생각하시면서 박자 맞추세요. 시시 랄라 파샵 미레 시시 랄라 파샵 미레 파 미. 왼손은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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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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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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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시, 랄라, 파샵, 미레, 시시, 랄라, 파샵, 미레, 파, 미.
시시랄라 파샴 미레 시시랄라 파샴 미레 파미. 양손 칩니다. 오른손 시, 왼손 솔. 시시 랄라 파샴 미레 시시 랄라 파샴 미레 파 아미. 붙임줄이 있어서 아미 이거 쳐야 됩니다. 시시 랄라 파샴 미레 시시 랄라 파샴 미레 파미. 그 다음 쉼표 다음에 레미 파샴 미레 파샴 미레 파샴 미레 레 셋 잇단음표가 나옵니다. 레미 파미레 파미레 파미렐레 레미 파미레 파미레 파미렐레. 자, 왼손은요 라만 치면 됩니다. 셋 잇단음표 맨 첫음이 8분쉼표 나오죠. 레미 파미레 파미레 파미렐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왼손부터 레미 파미레 파미레 파미렐레. 왼손은 라만 치면 되니까요. 자, 25번째 마디부터 28번째 마디까지 4마디 연결해 봅니다. 처음엔 천천히 정확하게 박자 맞춰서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29번째 마디는 첫 번째와 같습니다. 25, 6, 7번째랑 같네요. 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29번째부터 반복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약간 틀립니다. 레미 파미 파미 파 도레 레미 파미 파미 파샵 도레. 왼손은 라만 치면 됩니다. 레미 파미 파미 파샵 도레. 왼손부터요. 레미 파미 파미 파샵 도레. 자, 29번째부터 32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봅니다. 자, 오늘은 32번째 마디까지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에 33번째 마디부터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